여러분 반갑습니다. 원태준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수원 실력정석 2단원 로그 연습문제 풀이입니다. 문항은 1번부터 7번까지고요. 자, 먼저 1번. 1번은 로그에 정의되기 위한 조건, 밑과 진수라는 용어가 있죠. 밑과 진수의 조건만 알고 있으면 해결이 되겠습니다. 2번은요, 수능에 출제가 된 문항이네요. 10의 a제곱을 3으로 나눌 때 몫이 quotient 정수이고 remainder 나머지가 2 그랬어요. 고1 때 배웠던 수학상 야 비켜라 a를 b로 나누면 bq 더하기 r을 이용해서 해결을 하도록 합니다. 3번은 3개의 문항이 있는데요. 자, 먼저 1번은 합차의 곱을 이용하면 바로 해결이 되고요. 2번은 이중근호 풀어봤니? 이중근호 풀 수 있어야 하고요. 3번은 복잡한 모양이지만 컴팩트한 아주 간단한 모양으로 잡아낼 수가 있네요. 4번은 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성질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베타를 구할 수 있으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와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을 구할 수 있다면 계산 문항이 되겠습니다. 5번은 로그 2의 12의 정수 부분을 x, 소수 부분을 y라고 했네요. 파이의 정수 부분은 뭐예요? 3. 파이의 소수 부분은 0.14요. 이렇게 하면 땡이죠. 파이 마이너스 3이죠. 이것을 적용하면 되겠습니다. 6번 로그 4의 31에 가장 가까운 정수를 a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로그 4의 31은 2보다 큰 수죠. 2보다 큰 수인데 저 수가 2.5보다 큰지 작은지만 따져주면 되겠고요. 7번은 로그의 역수관계, 밑과 진수가 바뀌면 어떤 성질이 있는지만 알고 있으면 사실 눈 뜨고도 해결할 수 있는 문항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이번 영상에서 7번까지 풀이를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고 같이 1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Let's go! 연습문제 1번 볼게요. 자, 로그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정의되기 위한 실수 p의 조건을 구하여라 그랬어요. 자, 로그 a, b 이렇게 있을 때 a를 뭐라고 하지? 밑이라 하지? 그래서 밑은 1이 아닌 양수, b는 뭐라고 하니? 진수, 진수는 양수. 이게 바로 로그의 기본 정의되기 위한 조건이 되겠어요. 오케이. 자, 따라서 지금 문항에서 밑은 p이기 때문에 p가 1이 아닌 양수, x제곱 플러스 px 플러스 p가 0보다 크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0보다 큽니다. 그렇다면 이 식을 어떻게 본다? X에 대한 2차 함수다. 이렇게 보면 x축을 그렸을 때 위로 떠있는 모양이 나와야 합니다. 오케이. 그럼 위로 떠있는 모양이 나오려면 판별식의 부호는 뭐니? 0보다 작죠? 오케이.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P의 제곱 마이너스 4p가 0보다 작다.
P로 묶으면 P 마이너스 4, 0보다 작다. 따라서 P는 0보다 크고 4보다 작죠? 자, 얘가 답은 아니고, 자, 첫 번째 미세 조건에서 1이 되면 안 돼! 그랬지. 자, 문항의 정답은 0보다 크고 1보다 작다, 1보다 크고 4보다 작다. 이렇게 마무리해주면 되겠어요. 자, 다음 2번 볼게요. 자, 2번 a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은 a에 대해서 10의 a제곱을 3으로 나눌 때 몫이 정수이고 나머지가 2인 모든 a 값의 합을 구하라 그랬어요. 10의 a제곱 얘를 대문자 a로 놓고, 자, 3을 b로 놓으면 a를 b로 나눌 때 몫이 정수이다. 우리 몫은 quotient Q 이렇게 두죠. 나머지 얘는 R 이렇게 둡니다. 고1 때 배웠던 A를 B로 나누면 몫이 Q 탕탕탕 나머지는 R. 기억나지? A는 B 곱하기 Q 더하기 R이다. 이 X에 대한 항등식을 우리가 고1 때 배웠습니다. 일명 야비켜라 라는 식이지. 그럼 이 문항에서 10의 a제곱을 3으로 나누었어요. 10의 a제곱 3 곱하기 몫이 정수이다. Q 놓고 나머지는 2 플러스 2다. 이렇게 놓습니다. 오케이. Q는 무엇이다? 정수래. 여기서 보면 미지수가 몇 개 있어요? Q와 A 두 개 있지. 그럼 미지수가 두 개인데 식은 하나밖에 없네. 어머, 어떻게 풀어요? 풀 수 있어. 누굴 이용해서? A가 0보다 크다, 1보다 작다를 이용해서 여기서 밑을 10으로 팡팡팡 두자. 밑을 10, 10, 10 이렇게 두면 10의 0제곱이에요. 얼마? 1이지. 10의 a제곱, 10의 1제곱, 10이죠? 아하, 이 문항에서 가장 중요한 범위가 나왔어요. 누구의 범위가? 10의 a제곱. 10의 a제곱이 뭐니? 3q 플러스 2. 3q 플러스 2의 범위는 뭔데? 1보다 크고 10보다 작대요. 그러면 여기서 q를 정하는 거야. Q를 어떻게 정해요, 쌤? Q가 뭔데? 정수라고 했잖니? 그럼 Q가 0이다 라고 하면 얘는 뭐니? 2죠. 얘가 바로 뭔데? 10의 a제곱이야. 아하, 10의 a제곱은 2가 되겠어요. 그럼 2가 되니 안 되니? 되죠? 이 범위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오케이? 그 다음 Q가 1일 때, Q가 1이면 3Q 플러스 2는 얼마? 5죠. 어허, 10의 a제곱은 5. 돼요? 되지. 여기서 범위가 되기 때문에. 그럼 Q가 2일 때는 그 다음 정수 2. 2를 넣어주면 3 곱하기 2, 6 더하기 2는 8이네. 그럼 8이 되니? 되죠. 그 다음 3일 땐 3을 넣어볼게요. 3, 3, 9 플러스 2, 11이죠. 이때는 10의 a제곱이 된다, 안 된다? 안 되겠지.
오케이? 이해돼요? 왜? 이 범위를 넘어갔죠. 그럼 이 다음은 해봤자 더 안 되겠지. Q가 커질수록 10의 a제곱도 계속 커지겠죠. 아하, 요렇게 잘라가지고 28까지 가능하구나. 그럼 쌤, Q가 음수일 땐요? 그럼 Q가 마이너스 1일 땐? Q가 마이너스 1이면 마이너스 3 플러스 2, 마이너스 1. 어머, 음수네. 안 되겠죠? 그래서 Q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이렇게 넘어가도 안 됩니다. 그렇다면 가능한 Q 정수는 뭐밖에 없니? 0, 1, 2밖에 없습니다. 이때 10의 a제곱이 2나 5나 8이 가능합니다. 되겠죠? 따라서 a는 뭐니? 10의 a제곱이 2예요. A는 로그 2죠. 두 번째, 10의 a제곱이 5예요. A는 로그 5네요. 자, 세 번째, 10의 a제곱이 8이에요. A는 뭐니? 로그 8입니다. 자, 문항에서 A의 합을 구하래요. 다 더해보자. 다 더하면 로그 2 더하기 로그 5는 얼마야? 로그 10, 1이죠? 로그 8은 2의 세제곱, 3이 떨어져서 아우 무거워. 3 곱하기 로그 2가 되겠네요. 따라서 이 문항의 정답은 1 플러스 3 로그 2가 되겠습니다. 3번 볼게요. 다음 각식을 간단히 하여라. 1번. 1번은 합차의 곱을 이용합니다. 자, 1번은 이제 더했기 때문에 진수를 뭐하니? 곱하죠? 진수를 곱하는데 그냥 곱하지 말고 여기 보면 1 플러스 루트 2를 이렇게 묶어줄게요. 왜 묶어요? 자, 여기 플러스고요. 여기는 마이너스지. 어머, 무엇이다? 합차의 곱이네요. 합차의 곱. 합차의 곱이 어떻게 되는 거야? 곱하면 제곱의 차가 되겠지. 자, 따라서 진수끼리 곱하면, 얘네들이 곱하면 1 플러스 루트 2의 제곱 마이너스 루트 3의 제곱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죠? 자, 로그 2의 중괄호 안을 계산하면 1을 제곱하면 1, 루트 1을 제곱하면 2, 더하면 3, 마이너스 3 날라갔지. 2ab, 2루트 2가 되겠어요. 2루트 2는 2의 몇 제곱이니? 2 곱하기 2의 2분의 1제곱이에요. 어머, 그럼 밑이 같을 때 곱했으므로 2분의 3이 돼서 로그 값은 얼마이다? 2분의 3이다. 이렇게 해주면 1번의 답이 되겠네요. 자, 2번 갈게요. 자, 2번은 4제곱근 4 플러스 2루트 3이 있습니다. 자, 저걸 먼저 해결하면 바로 답이 나오거든요. 자, 쟤는 4제곱근 4 플러스 2루트 3은 어떻게 쓰냐면 루트를 이렇게 두 번 쓰고 여러분들이 4 플러스 2루트 3 이렇게 적어줍니다. 네. 그럼 얘는 이제 누구랑 같냐? 자, 루트 쓰고요. 그럼 여기 안에 있는 여기 박스 안 요 루트 4 플러스 2루트 3 있지. 얘가 뭐가 되냐면 얘가 루트 3 플러스 1이 됩니다. 이해돼요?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이 있을 거야. 그렇지? 네. 그럼 왜 이렇게 되냐면 얘가 루트 3 플러스 1의 제곱이거든요. 그 후에 루트 씌운 거랑 같아요. 이 빨간 박스가. 알겠어? 빨간 박스가 뭔데? 루트 4 플러스 2 루트 3이요. 이거 이해돼요? 자, 이해 안 되면 제곱해봐. 루트 3 제곱하면 3, 1 제곱하면 1, 4죠. 2ab, 1, 3 나오죠.
제곱의 루트니까 루트 3 플러스 1이 양수라서 그대로 빠져나왔습니다. 이렇게 이해돼요? 쌤, 그럼 이걸 보자마자 어떻게 바로 이렇게 찾을 수가 있나요? 이것을 이제 이중근호라고 하는데, 이 4라는 거는 두 수를 더해서 4이다 이렇게 생각해요. 이 3이라는 것은 두 수를 곱해서 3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럼 두 수가 뭐가 있을까? 3과 1이 있겠지. 3과 1은 곱하면 3이고요. 3과 1은 더하면 4가 되겠죠. 오케이. 따라서 이중근호를 풀어주면 루트 루트 3 플러스 1이 됩니다. 그럼 이제 문항으로 와서 끝났어요. 끝났습니다. 이 4제곱근 4 플러스 2 루트 3 있지. 얘는 이제 뭐가 되는 거니? 얘가 바로 루트 루트 3 플러스 1이 되겠죠. 이렇게. 자, 연산을 해봅시다. 로그 2. 그럼 이 진수 얘랑 얘랑 뭐 해야 돼? 더했으니까 곱해야죠. 곱하면 루트 씌우고, 어머, 루트 3 마이너스 1과 루트 3 플러스 1이네요. 루트 3 마이너스 1과 루트 3 플러스 1을 곱하면 뭐니? 합차의 곱, 제곱의 차 3 마이너스 1, 2죠. 따라서 루트 2는 2의 2분의 1제곱, 로그 값은 2분의 1이다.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어요. 자, 3번 볼게요. 자, 3번은 뭐 더 쉬워요. 3번은 로그 2의 세제곱 플러스 로그 5의 세제곱 플러스 로그 5 곱하기 로그 8제곱이다 그랬습니다. 여기 로그 2가 보이고 로그 5가 보이네요. 로그 8은 8을 우리가 슬쩍 이렇게 바꿔 2의 세제곱인데 3이 떨어지니까 앞으로 떨어져서 요게 3 앞으로 튀어나가서 이렇게 적어볼게요. 그러면 로그 2를 a로 놓고 로그 5를 b라고 놔보자. 3번의 식의 모양은 뭐가 되지? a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플러스 3 ba인데 순서 바꿔서 ab 이렇게 쓸게요. 그럼 이렇게 보면 우리가 고1 때 외웠던 곱셈 공식을 생각해보면 가로 열고 a 플러스 b 가로 닫고 요게 있으면 좋죠. 요게 있으면 뭐가 되는 거니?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 되는 거잖아요. 오케이. 근데 이렇게 써도 되지. 왜 되냐면 로그 2 더하기 로그 5는 얼마야? 둘이 더해봐. 얼마니? 로그 10, 1이죠. 아하. 따라서 a 플러스 b가 얼마이기 때문에? 1이기 때문에 뒤에다가 곱해도 상관이 있다 없다? 없다. 따라서 문항의 정답 a 플러스 b가 1이기 때문에 1을 3번 곱하면 1이네요. 따라서 3번의 3번은 정답이 1이 되겠습니다. 4번 볼게요. 자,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 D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라 할 때 로그의 계산을 구해봐라 그랬어요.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자, 인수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근과 계수의 성질을 써보자. 알파 플러스 베타 얼마니? 5죠. 알파 베타는 5가 되겠습니다. 5, 5, 에브리바디 5. 자, 이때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구해보라고 했으니 한번 구해보자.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을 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4알파 베타지? 오케이. 5의 제곱 25 마이너스 20을 해서 5가 되겠습니다. 그럼 알파 마이너스 베타 D는 얼마가 되니?
얼마가 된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인데 루트 5다. 이렇게 말해야 되겠죠? 자, 왜냐면 로그의 밑 d는 0보다 어때? 크기 때문에. 이렇게. 자, 문제 이제 로그 계산해보자. 로그 d. 자, 더하고 뺐죠. 오케이. 더하면 뭐해? 곱하고 빼면 나누지. 따라서 알파 플러스 2 베타, 베타 플러스 2 알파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어요. 오케이. 로그 자, d는 구했어. 얼마? 루트 5. 자, 11분의 분자만 계산해서 로그 연산해주면 끝이네요. 알파, 베타. 오케이. 자, 여기 2베타랑 2알파랑 곱하면 4알파 베타 둘이 만나 5알파 베타가 되고요. 알파 2알파 2알파 제곱 2베타 베타 2베타 제곱 이름 묶어 가로 열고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이 됩니다. 그럼 하나 더 구해줘야겠네. 무엇을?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을. 이것도 뭐 너무 잘하잖아요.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 마이너스 2알파 베타입니다. 자, 5의 제곱 25 마이너스 10이 돼서 얼마가 되니? 15다. 이렇게 되겠네요. 계산 들어갑니다. 자, 얘는 얼마니? 2배 했으므로 30이에요. 알파 베타 5였으므로 5배 하면 얼마니? 25요. 25 더하기 30은 55. 11로 나눴네? 아하, 진수는 그래서 뭐가 된다? 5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루트 5를 제곱하면 5가 되니까 로그 값은 2다. 이렇게 마무리를 지으면 되겠어요. 5번 볼게요. 로그 2의 12의 정수 부분을 x, 소수 부분을 y라 할 때 다음 값을 구하라. 뭐 x, y만 구해서 넣으면 네, 바로 끝이고요. 자, 우리 준비 운동 해볼게요. A의 로그 BC는 뭐니? 지수에 이렇게 로그가 메고 있을 때 진수 C와 A는 바꿔도 좋아요. C 로그 B의 A가 됩니다. 오케이? 네. 두 번째는 파이의 정수 부분은 뭘까요? 3이죠. 소수 부분은 뭐니? 0.14요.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인데 소수 부분 뭐니? 파이 마이너스 3이죠. 오케이. 큰 부분에서 정수 부분 빼면 소수 부분이 나옵니다. 오케이? 네. 그렇다면 로그 2의 12는 정수 부분이 얼마예요? 로그 2의 12. 정수 부분은 3이죠. 오케이? 자, 왜? 로그 2의 8이 얼마니까? 3이죠. 로그 2의 16은 4죠. 따라서 로그 2의 12는 3. 얼마 얼마. 정수 부분은 3이 되겠네요. 와우, 그래서 소수 부분은 로그 2의 12 마이너스 3이 되겠어요. 이거 간단히 해볼게요. 3은 로그 2의 8, 로그 2의 8. 마이너스니까 진수 나눠주면 8분의 12. 8분의 12는 2분의 3이 되겠네요. 오케이. 자, 문항에 이제 계산하기 전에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가 나왔으므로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 두 개 구해봅시다. X 플러스 y는 문항에서 정수 부분이 3이라고 했고 소수 부분이 y, 로그 2의 2분의 3이에요. 오케이. 그럼 x 플러스 y는 3과 이거 계산하기 전에 로그 2의 12 마이너스 3 얘를 더해. 오케이. 그럼 x 플러스 y는 결국 로그 2의 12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x 마이너스 y는 3에서 로그 2의 12 마이너스 3을 빼는 거죠. 오케이. 빼는 거지. 빼면은 마이너스 로그 2의 12 플러스 3이에요. 얼마가 되니? 6 마이너스 로그 2의 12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따라서 얘는 로그 2의 2의 6제곱이죠. 2의 6제곱 얼마야? 64지. 그럼 12분의 64죠, 여기. 12분의 64. 오케이. 그럼 12분의 64는 4로 나눠줍니다. 얼마야? 3분의 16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계산해 볼게요. 자, 분모 4의 x제곱 플러스 1. x에다 얼마 들어가? 3 들어가. 4의 세제곱 뭐니? 64 플러스 1, 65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분자는 x 플러스 y가 로그 2의 12지. 여기다 2 이렇게 한번 취해 볼게요. 2, 2 이렇게 취하면 2x 플러스 y제곱 뭐니? 준비 운동 했잖아. 2랑 10이랑 바꿔. 그럼 얘가 12가 되고 로그 2의 2가 되겠지. 로그 2의 2는 밑과 진수 같으면 1이고, 아하, 그래서 무엇이다? 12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두 번째 2x 마이너스 y제곱은 여기다 2 취하고 여기다 2 취할게요. 그럼 2랑 3분의 16이랑 자리 바꿔도 되겠지. 그럼 내려와서 3분의 16이 되고 얘는 올라가서 2가 되고 로그 2의 2는 1이니까 어머, 얘는 뭐가 돼요? 3분의 16. 여기 조그맣게 적을게. 3분의 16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기다가 3분의 16을 넣어주고요. 자, 계산합니다. 자, 분자 계산해볼게. 얼마니? 3분의 36 마이너스 16, 3분의 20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5로 나눠줄게요. 자, 얘는 13이고 얘는 4가 되겠네요. 따라서 39분의 4 이렇게 5번의 계산을 마무리합니다. 6번 볼게요. 로그 4의 31에 가장 가까운 정수를 A라 할 때 다음 값을 구하여라. 좋아요. 그럼 로그 4에 31이다 그랬어요. 그럼 밑을 4로 두고 있는데 31에 가까운 4의 거듭제곱 뭐가 있니? 16이 있죠. 얘는 얼마야? 2지요. 오케이. 그러면 로그 4에 31인데 우리가 이제 가장 가까운 정수를 A라고 했잖아요. 그럼 얘가 2. 얼마 얼마지? 이해돼요? 얘가 얼마라고요? 2. 얼마 얼마인데 우리가 이제 가장 가까운 정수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확인해야 될 게 뭐냐면 얘가 2.5보다 큰지 작은지를 확인해야 돼요. 알겠지? 2.5보다 큰지 작은지. 알겠어? 2.5보다 큰지 작은지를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2.5보다 큰지 작은지 어떻게 확인하냐면, 어떻게 확인하나요, 쌤? 그러면 4의 네, 2.5제곱. 이렇게 얹히면 요게 바로 뭐가 되니? 2.5잖아요. 오케이? 근데 재미난 건 4의 2.5제곱이 계산이 돼요. 이게 뭐야? 4는 2의 제곱, 2 곱하기 2.5, 2의 5제곱이잖아요. 아하, 그러니까 뭐야? 32죠, 32. 그러니 로그 4의 32가 2.5거든요. 따라서 얘는 2.5보다 크니 작니? 작은지 요거죠. 따라서 가장 가까운 정수는 뭐니? 2입니다. 2, 2, 2. 오케이? 그래서 A에다가 2를 넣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 계산에 재미난 게 또 있어요. 뭐냐면 이 지수에 마이너스 1 있잖아. 그럼 마이너스 1 내려. 그럼 얘가 뭐가 되니? 플러스가 되겠죠. 오케이. 그러면 플러스니까 진수끼리 뭐하니? 곱해. 진수끼리 곱하려고 봤더니 뭐야? 합차의 곱이죠. 합차의 곱이잖아. 오케이. 합차의 곱은 뭐니? 제곱의 차. 제곱의 차. 즉 1 플러스 a 세제곱에서 1을 뺍니다. 아하. 따라서 로그 2의 a 세제곱 3 떨어져. 로그 2의 a가 답이 되고요. A가 2였죠. 예쁘게 3 이렇게 마무리 지면 되겠습니다. 7번 볼게요. 다음 등식을 만족하는 a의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7번에 준비 운동 할게요. 로그 ab 분의 1 얘 뭐니? 로그 ba입니다. 아하, 밑과 진수가 바뀌면 무슨 관계다? 역수 관계. 따라서 로그 2의 x분의 1 얘는 로그 x2가 되겠네요. 두 번째는요, 로그 x4가 되고, 세 번째는 로그 x8이 되고요. 우변은 로그 x의 a가 되겠습니다. 아, 너무 쉽죠? 밑이 x, x, x 모두 동일하므로 2, 4, 8 진수를 모두 뭐 할 수 있다? 곱할 수 있다. 2 곱하기 4 곱하기 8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a는 2 곱하기 4 곱하기 8이네요. A 뭐니? 2, 4, 8, 8에 64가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